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서울의 노원구 아파트 이월 말에서 삼월 초까지 어떤 거래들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른다 내린다 말 많은 곳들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노원구 중계동 청구 삼 차입니다. 총 칠백팔십 세대 천구백구십육 년 아파트입니다. 위치는 지하철 칠 호선 중계역에서 직선거리 팔백 미터 이상 됩니다. 딱히 뭐 여기를 역세권이라고 하기는 애매한 위치이지만 또 선호도가 높은 곳이긴 또 합니다. 바로 은행사거리에 위치해 있고 또 중계동 학원가에 붙어 있습니다. 서울의 유명한 학원가 학군이 여기에 있습니다. 대치, 목동, 그리고 중계동 학원가. 이곳은 뭐 좋은 대학에 많이 보내기로 유명한 곳이긴 합니다. 어차피 대치나 목동으로 갈 수 없는 여건이라면 서울의 강북권에서는 이 지역으로 전세를 옮기는 수요가 꽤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파트 단지 옆에 초, 중, 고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호재로는 동북선 개통이 여기 있습니다. 노원구 상계역에서부터 왕십리역까지 이어지는 경전철입니다. 경전철역이 바로 앞에 생기게 되는 거니까 뭐 이거는 호재긴 호재입니다. 아무래도 경전철이 뭐 역세권으로서의 위상이 많이 떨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집을 고민하실 때 호재라고 무조건 불나방처럼 뛰어들기보다는 호재가 과연 집값에 언제 적용이 됐나, 또 앞으로는 언제 적용이 될 건가에 대한 예측이 좀 있어야 합니다. 이미 호재가 선반영이 다 되었다, 더 이상 기대할 게 없다라면 그거는 남들 이야기이지 나한테는 절대 호재가 아닙니다. 남한테 호재인지 나한테 호재인지는 각자 정확히 판단하셔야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이월 이십팔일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가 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기존 최고가는 십사억 이천만 원이었고 오억 원 하락한 겁니다. 여기서. 그리고 기존 최고가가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에 거래가 있었는데 딱 이 년 만에 오억이 빠진 겁니다. 하락률로 보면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부동산 하락기에도 거래는 약간씩 있었는데, 어, 다른 곳보다 크게 하락한 건 사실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십억대에 거래가 되다가 최근에는 구억 이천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이천십육 년도를 한번 보면 요때는 오억대에 거래가 되던 아파트인데 이게 오 년 만에 십사억대까지 상승을 했고 지금은 구억대 수준에서 실거래가가 되는 겁니다. 가격 수준은 지금의 거래 가격은 이천이십 년 가격 수준입니다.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나한테 해당이 되는 호재인지 아니면 나한테 해당될 게 별로 없고 남한테만 해당이 되는 호재인지 이거를 잘 판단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월계 센트럴 아이파크 한번 보겠습니다. 팔백오십구 세대 이천이십 년 아파트입니다. 입지는 일 호선 월계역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티엑스 C라인 정차역인 광운대역이 지하철로 한정거장입니다. 뭐 지티엑스 호재는 여러분도 잘들 아실 겁니다. 휘경 삼 구역, 휘경자이디센시아, 그리고 이문 일 구역, 래미안 라그란데 등 청량리역 지티엑스 호재를 등에 업고 청약 나올 곳들이 있습니다. 휘경 삼 구역은 뭐 삼월 십일에 청약 공고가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좀 밀린 것 같습니다. 후분양 할 거 아니라면 곧 나올 텐데 청약 공고 나오면 또 한번 분석해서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아파트 주변 환경이 썩 좋지 않아도 지티엑스 호재 하나로 뭐 분양가든 매매가든 쭉쭉 이걸 강제로 끌어올리는 일은 기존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겁니다. 앞서 말한 대로 호재에도 타이밍이 있는 거고 사이클이라는 게 분명히 있으니까 여러분이 잘 판단하셔야겠습니다. 여기도 동북선 경전철 호재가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경전철인데 어, 월계역에 동북선이 연결될 예정입니다. 가장 최근 거래는 삼월 달에 두 건이 있었습니다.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가 팔억 육천 그리고 팔억 칠천 요렇게 두 개가 거래됐습니다. 기존 최고가는 이십일 년 팔월 달에 십이억 오천만 원이었고 최고가 대비해서는 약 사억이 하락한 겁니다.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기존에 근데 최저가가 칠억 오천만 원짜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뭐 이것도 자세한 사연은 모르겠으나 제가 국토부 실거래가로 확인해 보니까 직거래가 아니고 중개거래로 나옵니다. 지금 현재 호가 중에 최저가는 구억입니다. 이번에는 상계 주공 십사 단지 보겠습니다. 이천이백육십오 세대 천구백팔십구 년 아파트입니다. 입지는 칠 호선 마들역 주변입니다. 그러니까 노원역 지나섭니다. 이 동네도 음 제가 뭐 할 말은 많지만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가끔 부동산 소설을 씁니다. 그 소설의 진원지가 어디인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었을 텐데 제가 언젠가 소설을 또 한 편 쓴다면 이 주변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아주 오랜 구독자님들은 금방 알아차리실 걸로 믿습니다. 가장 최근에 삼억 팔천팔백만 원의 십칠 평 아파트가 거래됐습니다. 전용 면적으로 보면 사십일 제곱미터입니다. 기존 최고가는 십칠 평이 육억 삼천구백만 원 여기까지 갔었습니다. 지금 거래된 가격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억 육천만 원 하락한 거고 하락률은 대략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부동산 하락기에는 거래가 거의 없다가 최근에 세 건이 연속해서 거래가 됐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는 일억 후반대였던 가격이 오 년 만에 이게 육억대까지 치솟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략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삼억 후반에 거래가 되고 있는 겁니다. 가격 수준은 이천이십 년 수준입니다.
이런 그래프를 보면 좀 씁쓸하긴 합니다. 만약 육억대에 산 영끌족이 영끌을 해서 이걸 산 거라면 지금 수준은 거의 뭐 실질적으로 순자산이 영 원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빚만 남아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어, 거기에다가 또 날려버린 세월, 그동안의 세월, 그리고 또 기회비용, 이것까지 생각한다면 부동산 타이밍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타이밍 굉장히 중요합니다. 항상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급급 매물 대부분 소진, 덜 급한 매도자들 호가 올리고 있어요. 어, 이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팔 일 기사입니다. 기사의 내용을 보면 서울 부동산 시장이 살아날 기미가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집을 사려고 준비하던 사람들은 이런 기사가 나올 때마다 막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뭐 실화? 부동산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고? 아, 이제라도 추격 매수해야 하나? 라는 생각을 뭐 안 할 수 없습니다. 공포감 조성이 부동산 상승의 가장 핵심적인 마케팅 전략이 된 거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그러면 또 집을 살, 그러니까 팔려고 하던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 이런 기사를 보면
어, 나도 가격을 좀 올려서 내놓든지 아니면 나중에 더 오른 다음에 팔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유의 기사들이 요즘 많이 나옵니다. 일단 왜 나올까? 아무래도 언론과 건설사의 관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이좋은 아주 오래된 부부 같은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값이 오르면 이익인 사람들입니다. 요 사람들은. 그리고 또 클릭수로 먹고 사는 언론에서는 당연히 이런 기사 내보내면 뭐 반응이 좋든 나쁘든 간에 일단 클릭수가 늘어나게 되니까 이거 뭐 손해볼 장사가 아닙니다. 제목을 보면 딱히 또 틀린 말은 없습니다. 어, 급급매가 어느 정도 소진된 거는 현장에서도 분명히 체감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덜 급한 매도자들이 호가를 일부러 이렇게 살짝살짝 올려서 가격 방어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야, 팩트인데 뭐가 문제야?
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겁니다. 팩트는 맞는데 음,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을 마치 엄청 특수한 상황으로 인식하게끔 유도하려는 그런 논조가 저는 좀 불만입니다. 급급매는 언제든 그냥 잘 소진됐습니다. 여러분이 집 사러 다녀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아, 좀만 더 일찍 여기 와서 와볼걸. 그거 놓친 거 아깝네.
이런 거는 늘상 부동산 시장에 항상 있는 일입니다. 대출과 부동산 규제를 그만큼이나 풀었는데 이 정도도 거래가 안 된다면 그거는 나라가 망했다는 소리밖에 안 되는 겁니다. 어, 급급매가 거래가 되고 나서 호가가 올라 보이는 거는 이것도 또 당연한 수순입니다. 추가 급급매가 나올지 안 나올지 여부는 지금보다 조금 더 지켜봐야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흘러가야 할 부동산 시장을 뭔가 어떤 세력이 개입하려는 뉘앙스의 논조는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체감 사항입니다. 제가 있는 지역은 삼월 둘째 주부터 매수 문의가 좀 줄었습니다. 간혹 기존에 어떤 거래됐던 급급매, 최저가 요런 같은 매물을 찾는 사람이 있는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런 매물은 이미 좀 소진이 돼서 중개할 만한 게 사실상 별로 없습니다. 지금은. 물론 제가 느끼는 사항을 모든 부동산이 다 그렇다고 일반화할 수는 없습니다. 지역마다 아파트 단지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그냥 제 이야기는 한번 듣고 기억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강하게 제 생각을 주장하고 싶고 다른 유튜버처럼 좀 더 과격한 표현을 하고 싶긴 합니다. 그렇지만 혹시나 내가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거나 잘못된 판단으로 누군가의 재테크 기회를 날려버릴 수도 있다는 부담감이 꽤 크기 때문에 겁나는 것도 사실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좋은 타이밍에 집을 매수하려고 대기하면서 공부하시고 임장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준을 하나 딱 세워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부동산 상황을 나타내는 그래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자주 쓰는 그래프인데 쭉 상승해서 이십일 년 가을 정점을 찍고 거래량이 십분의 일 이상 줄어들면서 가격이 막 급락했고 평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황입니다. 고점 대비해서. 여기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월부터 급매가 거래가 되면서 최저가 거래 이후에 그것보다 아주 살짝, 아주 살짝 오른 가격에 추가로 거래가 되는 곳이 생겼습니다. 굳이 화살표로 표현을 하자면 딱 요 상태입니다. 이 이후에 그래프가 V자 반등을 할지 아니면 이 차 추가 하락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기준만큼은 여러분이 꼭 하나 세워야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부동산 정점의 가격이 과연 이게 정상이었을까 비정상이었을까? 이거는 사람마다 생각이 다릅니다. 그리고 스스로 질문하고 스스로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저는 이 정점의 가격이 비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또 제가 말하는 게 다 정답은 아니니까 정답을 스스로 찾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질문, 이 기간은 그럼 이 정점을 찍은 기간 다시 올까? 온다면 언제쯤 올까? 저는 이 가격이 분명히 비정상이지만 언젠가는 다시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은 그 가격이 영원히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그 가격이 일 년이면 돌아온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언제 올까에 대한 제 생각은 딱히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부동산은 이성이 지배하는 곳이 아닌 탐욕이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여러분이나 제가 탐욕스럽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만큼 돈 놓고 돈 먹기 노름판이 돼버린 부동산 시장에서 이 탐욕이라는 게 무슨 일을 만들어낼지 정말 두렵습니다. 거기에 부동산이라는 거는 의식주, 즉 생존의 문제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또다시 영끌족 사태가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쉽게 이 기간이 비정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기간이 오지는 않겠지만 탐욕에 대한 변수가 사실상 너무나 큽니다. 여러분 각자의 기준을 잘 세우시고 거기에 맞게 집을 매수하시거나 분양을 받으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저의 영상을 보면 집값의 하락론에 가까운, 그러니까 지금의 집값에 대한 부정적인 측면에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어, 앞으로도 지금보다는 이 차 추가 하락 쪽에 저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실하게 한 푼 두 푼 모아서 대출 조금 받으면 어, 누구나 그럴싸한 집 한 채쯤은 분양받고 살 수 있는 세상이 와야 한다는 신념 또한 강합니다. 저는. 그리고 부동산 폭등으로 남 등쳐먹고 사는 사람들 경멸합니다. 그런데 둔촌주공에 대해서 제가 조금 좋은 이야기 하면 너 조합원이냐는 욕도 먹고, 부정적인 이야기 하면 조합원으로 추정되는 분들이 또 저한테 욕을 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그런데 이거를 둘 다 이야기하자 뭐 이런 주의였는데 어쩌다 보니까 제가 박쥐 같고 뭔가 딱 부러지지 않는 두리뭉실한 이야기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네가 그렇게 잘 알아? 그러면 너 수백억 있겠다? 라는 비아냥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정체성에 대한 커밍아웃을 하려고 합니다. 어, 저는 집값이 오르면 좋은 사람입니다. 부동산이 폭등하면 저의 재산도 늘어나고 뭐 막말로 제가 부모님께 물려받을 재산도 늘어납니다. 제가 지켜야 하는 가족들, 형제들 모두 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가격의 하락 쪽에 무게를 실는 그런 발언들을 제가 많이 했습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뭐가 됐든 가장 정확한 내용을 여러분께 전달 드려 보자라는 뜻이었습니다. 부동산이 워낙 겉모술수가 넘쳐나고 남 등쳐먹어야 내가 돈 버는 그런 구조이고 이성보다는 탐욕이 지배하는 곳이다 보니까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장 정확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만약에 부동산이 지금보다 추가 하락하면 추가 하락한다고 전달 드릴 거고, 만약에 오르게 되면 오른다고 여러분께 있는 그대로 전달 드릴 겁니다. 누구를 위로하기 위해서, 또 조회수 늘리기 위해서, 아니면 듣고 싶은 말만 들려드리기 위해서 유튜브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제 구독자님들만큼은 분양이든 구축 매수이든 부동산 때문에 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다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질질 짜는 거는 저 혼자 했던 걸로 끝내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